대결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프로 아니요.
두 분이 하시는 거예요?
오프로님과
5% 못 잘하나? <laughs> 진 사람이 커피 쏘기 올.
콜.
와, 김프로의 승리입니다. 오, 김진철 프로가 승리를 했습니다.
오.
오, 온그린. 그 M15로 플레이를 했는데 세리머니 그만하시고 <laughs> 저희가 M 시리즈 대결은 1대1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승부 S1으로 가리는 승부만이 남아있는데요. 네, 미즈노 프로 M13, M15 아이언 맞대결을 했습니다. 오종혁 프로님이 <laughs> 약간의 핸디캡을 김진철 프로에게 주면서 1대1이 된 상황입니다. 사실 지금 오종혁 씨는 그래도 이기려고 지금 마음을, 눈빛이 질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아유, 그럼요. 질 거였으면 칼을 뽑지도 않았습니다.
이야, 이 승부욕이 대단하신 것 같고 <laughs> 김진철 프로님, 이제 S 시리즈, 시그니처 시리즈로
지갑을 안 가져왔거든요.
네.
플레이를 해봐야 될 텐데 각오가 어떠신가요?
네. 프로는 S1이기 때문에 여기가 진검승부고 하이라이트죠.
승부다.
나머지는 그냥 즐겼다.
이제 한 홀 승부가 남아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파3 대결인데 요거는 저희가 얼마나 더 날카롭냐니까 제가 기회를 3번씩 드릴게요. 3번씩 본인이 쳐서 가장 가까운 기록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번에야말로 정말 남자답게.
<laughs> 아니, 늘 남자 나오세요. 계속 남자 나왔어요.
아니, 이번 정말로 남자답게, 정말로 진심으로 남자답게 프로님께 핸디캡을 받지 않겠습니다.
<laughs> 와. <laughs> 네, 핸디를 줄 생각이 없으셨는데 우선 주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줄 생각이. 전 소녀라서요.
<laughs>
다행이다. 이 말하길 잘했다.
자, 이거는 이제 먼저 누가 치느냐도 좀 중요하고 몇 번 치느냐 이런 것도 엿볼 수가 있는데, 자, 누가 먼저 치면 좋을까요?
제가 먼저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방법이 왔다 갔다 아니면 한 번에 세 개? 왔다 갔다. 네. 기록은 한 번씩 치는 걸로
그게 더 재밌겠다. 왔다 갔다가
그렇죠.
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 시기, 2차 시기.
서로의 기록을
자, 미즈노 프로 시그니처 라인업 S1 시리즈로 대결을 할 텐데요.
후!
오, 굉장히 좀 짧지 않은 파3입니다.
네.
그죠? 174.6m로 기록이 되고 있고 한 180m 쳐야 되네요.
네, 맞습니다.
네.
높이가 있다 보니까
옆바람도 살짝 불고 있어서 아무래도 저항이 조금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오른쪽으로 출발했다가 왼쪽으로 들어오는 구질이라 바람이 저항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저는 감안을 해서 안전하게 오버스윙 하지 않고 4번으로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S1 시리즈는요, 딱 저렇게 어드레스를 했을 때 예뻐요.
네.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도 예뻐요.
이게 헤드가 예뻐버리면 이게 본인이 연습을 해서라도 이제 소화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그 뚱뚱한 게 너무 싫으시다고. 이번에도 떠들어도 돼요? 어드레스 했을 때?
아, 그럼요.
오?
와,
지금 저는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
저게 집중이에요. 오?
오!
Good shot인 것 같은데?
Good shot인 것 같은데? 의도를, 아, 오!
오! 섰어!
넘어갔네.
심지어 넘어갔어요?
16.5m 그린입니다. 온그린입니다. 인정됩니다. 첫 번째 시기 16.5m로 기록이 됐습니다. 이야.
저 6번입니다. 6번.
저희가 예쁘다 예쁘다라고 했는데 사실 최상급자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좀 꿈의 아이언 같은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저게 저 한 샷을 위해서 연습도 하고 플레이도 하고 하는 건데,
쳐보겠습니다.
네.
저는 한 샷 치고 그냥 계속 쉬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오, 좋네요.
살짝 오른쪽. 제발, 제발 오른쪽이어라. 제발, 제발 오른쪽이어라.
와.
아, 짧어.
아.
자, 이렇게 돼서 5.6m 기록을 남기게 됐습니다. 1차 시기 5.6m. 그만 치시겠어요?
아니야, 더 치려고요. <laughs> 더
<laughs>
<laughs>
칠게요.
네, 그럼 두 번, 세 번.
아까 까불었어요.
자, 세 번의 시기니까요. 이제 1차 시기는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5.6m, 16.5m입니다.
자, 1차 시기 때 4번 아이언.
제가 오버 러닝이 있었죠.
네.
바꾸겠습니다. 5번 아이언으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도전! 저 음악 좀 꺼주실래요, 저기? <laughs>
야,
들어온다.
이거, 아, 근데 좋아 보이는데.
약간의 드로우 구질처럼. 아, 프린지에 5.3.
오, 이봐. 5.3이에요, 5.3.
네, 저건 이제
아, 니어니까.
프린지도 아!
예, 그런 거는 아니죠.
인정을 해주겠습니다.
예.
아, 5.3.
니어. 좀 3.
0.3.
자, 그러면
5번이.
저 아까 몇이었죠?
5.6이었죠. 5.6이었고 이제 5.3입니다.
아, 제가 이겼네요.
와, 승부가 타이트해지고 있어요.
타이트한데?
프로님.
네, 아니, 아직 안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 2번 남았어요, 2번. 아, 이거 갑자기 부담된다.
179m에서, 180m에서 5.3 안에 붙이는 건 사실 뭐 컨시드 버디죠.
잘 쳤어요. 오케이 가는 거죠. <laughs> 와, 역시 프로가 치니까 이 머슬백의 위험이 느껴집니다. 살짝 근데 오른쪽으로 많이 벌어지면서 9.8. 현재 순위 1위는 오종혁 씨입니다. 5.3m. 자, 조금 편안하게 마지막 시기를 칠 수 있는데요.
교대, 교대.
약간 드로우를 안 먹으면서, 그죠? 그대로 뚝 섰어요. <laughs> 아니, 오종혁 씨 요즘에 골프도 안 치신다면서 <laughs> 갑자기 골프채를 들더니 이 승부욕이 발동을 했네요.
아니에요. 확실히 이제는 혼연일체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제 마음을 가장 잘 알아주는 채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의 현 상황을.
자, 현재 5.3m 1위를 지키고 있는 오종혁의 마지막 3차식입니다.
마음 편한 3차식이죠?
그렇죠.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들어오는 것 같아.
살짝 짧은 느낌이
살짝 오른쪽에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여긴 벗어났습니다. 5.3으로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이 5.3이 쉽게 나올 수 있는 스코어가 아니죠.
사실 프로님한테 약간 기회를 주는 그런 샷 아니었습니까? 조금
혹시 이번에 프로님이 5.3m 안에 못 들어가시면 제가 한 번 더 기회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뭐 그 정도까지.
100잔 쏘겠습니다.
네?
지면. 안 돼.
승부를 긴장감 속에 만들어준 오종혁 프로.
오케이.
프로를 이겨라 이런 이벤트 같아요.
도전.
그쵸? 자, 과연?
오! 오!
자, 핀이 살짝 오른쪽에 있고요. 남은 거리, 남은 거리, 남은 거리 5.5, 남은 거리 5.5, 5, 5,
우와!
0.1m 차이입니다. <laughs> 자, 이게 프린지도 인정을 해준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자, 김진철 프로는 그린이지만 0.1m 차이로 오종혁의 승리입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야. <laughs>
아까 레슨비 100잔 쓰세요.
아, 지금 이제 S1으로 정말 이 전통적인 머슬백의 그 느낌을, 손맛을 보면서 마지막 승부를 했는데요.
네.
아깝긴 하네요. 0.1m.
잘하셨으니까. 근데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대요.
네.
네, 그래서 실력이 좋다 이런 것도 이제 느낌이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너무. 정말로.
멋지셨습니다.
사실 프로님 레슨 아니었으면 그래도 채가 보내줬을 겁니다.
아, 이 S1을 쳐보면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방금처럼 조금 더 날카롭게 이 상급자들이 그러니까 버디를 노리는 샷을 하기에는 미즈노다 이런 말이 있는데 어떠셨어요? 그 손맛 사실 0.1m 차이로 지긴 했지만 굉장히 날카로웠거든요.
네. 제가 지금 쳤을 때 많이 벗어나지 않았잖아요.
맞아요.
네, 정말 일관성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이게 5.4를 친 게 못 친 게 아니에요.
그럼요.
5.3이 잘 친 거지, 더 조금. 그러니까 저는 제 기량을 그대로 발휘했다고 생각하고 더 잘하셨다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S1의 힘이라고 생각도 하고요.
네, 뭐 사실은 저는 이제 프린지이기 때문에 네, 이제 네.
사실은 약간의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저희가 네.
그렇죠. 하지만 거리로 하는 거였으니까 운 좋게 저는 이겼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 대결은 오종혁 씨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아이언별로 플레이를 직접 해보면서 어떻게 다른지를 저희는 손맛은 봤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또 설명을 드리기에는 좀 수치랑 데이터를 들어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피터님 모셔가지고 정확한 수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저희가 쳐봤어요.
네.
M13, 15, S1까지.
네.
설명해주신 그대로를 좀 느낄 수는 있었는데요. 저희가 그래도 두 분 다 좀 상급자시다 보니까 미즈노 아이언 하면 쳐보고는 싶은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뭔가 한 말씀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번에 저희가 나온 세 가지 아이언은 크게 헤드의 관성, 그 다음에 무게 중심, 그 다음에 로프트가 다 달라요. 이렇게 이제 다양한 제품이 나온 이유가 투어 프로부터 상급자, 중급자까지 이제 폭넓은 플레이어들의 니즈를 반영한 아이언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무게 중심과 로프트는 관용성과 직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무게 중심이 낮을수록 공은 잘 뜰 거예요. 공은 잘 뜨는 반면에 백스핀이 잘 안 걸려요. 대신에 무게중심이 낮으면은 관용성이 굉장히 증가돼요. 그렇기 때문에 M13에서 15로 갈수록 탄도는 비슷하지만 max height랑 랜딩각의 차이가 있고 비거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무게중심을 통해서 스핀량과 비거리를 조금 교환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스핀 컨트롤이 필요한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그쪽으로 가는 거고, 내가 비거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은 또 비거리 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M15가 좀 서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맞아요.
스핀은 좀 적죠? 그래도 멀리 가고.
네, 그래서 결국에 툴 싸움이기 때문에 나한테 필요한 쪽을 선택하는 게 맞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요새 이제 아이언을 선택할 때는 5개의 툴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해요. 그게 뭐냐면은 조작성, 그다음에 비거리, 관용성, 디자인, 타구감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모든 툴을 내가 완벽하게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비거리를 가져가게 되는 경우에는 조작성에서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조작을 안 하는 분이 조작성 아이언을 쓴다라고 하면은 결국엔 그건 툴 싸움에서 비거리가 감소되는 상황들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자신에게 맞는 아이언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비거리가 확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M15 모델로, 그리고 확실한 컨트롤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확실한 타구감을 원하는 분들은 S1 쪽으로, 그리고 중간형은 M13 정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까 그 프로님도 깜빡 속은 그 타구 음 말인데요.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그 M15가 디자인은 완전 머슬백인데 소리는 중공구조인데 그 소리가 안 나요.
네.
그거 어떻게 그렇게 가능한 거예요?
중공구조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그 공명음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 중공구조 아이언을 선택하는 분들의 니즈 중에 그 이야기와 그 불만을 갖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즈노 하면 아시겠지만 손맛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다 보니까 중공형 아이언도 정말 단조 같은 단조의 그 찰진 타구음이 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기술을 개발해서 만들어낸 아이언이죠.
기술을.
제가 착각한 게 아니군요.
네.
타구 음을 듣는 주변 사람들도 어? 소리 너무 좋다라고 느껴질 정도였어요.
타구음과 타구감은 굉장히 직결되는 내용이에요. 타구음이 좋으면 타구감도 좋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네. 사실 저희는 이렇게 걷다가도 뒤에 이제 플레이하는 소리만 듣고도 아, 뒷땅이다, 나갔겠네 했는데 그린에 가 있어.
맞아요.
그게 이제 미즈노거든요, 사실은. <laughs> 그죠?
네.
예전에 그런 소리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은 더 신기술이 발전이 돼 있군요. 참, 정말 좋습니다. 열심히 골프만 잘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뭔가 클럽에 대한 설명도 듣고 또 오종혁 씨의 실력이 이렇게 좋은지도 몰랐는데 재밌었어요.
더 노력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되면 프로 도전도 가능할 만큼 괜찮지 않았나요, 프로님?
하실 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laughs> 자, 이 유튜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사실이에요.
오늘 그래도 어찌됐건 이겼잖아요.
네!
그죠? 이겼잖아요.
김진철 프로님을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네.
미즈노와 함께.
자, 오늘 미즈노 아이언, 너의 아이언을 믿어라. 너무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또 나를 믿고 한번 미즈노를 선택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시간 함께 했고요. 템빨이지 함께하면 미즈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
템빨이지
미즈노!
미즈노!
미즈노. 미즈노에 대한 사랑을 한번 마지막으로 삼행시 어떨까요? 템빨 이지. 이렇게 이 템빨을 살리면서 쉽게 가겠다.
갑자기요?
여러분들에게 미즈노를 각인시켜주겠다 하는 미,
미즈노와 함께라면
즈,
전혀 걱정할 게 없습니다.
노.
No 미즈노, no game.
와! <laughs> 해보시겠어요?
네.
미, 즈,
미, 준호는
노.
넘버 원이다.
넘버원이다.
<laughs>
넘버원이다.
이런 버전인가요?
어.
Number one.
<laughs>
Number one.